안녕하세요. 충주열린광장의 이재성입니다.
정재성,
우건도 전 충주시장을 이어 오늘은 충주민주당의 초석을 쌓고 길을 만들어 오신 이재헌 고문님을 모시고 충주민주당의 미래를 위한 길을 묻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바쁘실 텐데 오늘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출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우리 시청자들이 이재헌 원로님을 잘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모르겠죠.
혹시, 예, 예.
<laughs>
혹시 자기소개 잠깐 간단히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저는 이제, 올해 나이가 이제 칠십사 세입니다. 이제 꽤 됐죠.
네네.
예, 이제 오십일 년생이니까 토끼띠.
아, 네.
예, 그리고 이제, 어, 저는 아주 야당에 오랫동안 몸담아 왔어요. 예, 한 뭐 이십 시절부터 지금 이제 오십 년이 넘죠.
아, 네네. 네네.
어, 그래 이제 옛날 신민당 때서부터 그 이민우의 신한당, 그 유치성의 민한당, 뭐 그 정권이 계속 정당이 바뀌어도 저는 그 제일 야당만 꼭 했습니다.
음, 네네. 아, 고, 고맙습니다.
예, 다른 당은 하지 않고, 어, 뭐 여당에도 가지 않고, 이제 그때 당시 야당이죠.
정경수. 음, 음,
그 민주당이 이제, 어, 집권한 거는 이제, 어, 김대중, 문재인, 이제 이계 거쳐서 했죠.
네네.
이제 그때만 여당을 하고 계속 야당만 했어요. 어.
충주민주당을 지금까지 해오시면서 힘들어, 가장 힘들었던 점은 어떤 점이었습니까?
뭐 시작하면서부터 힘 안 들 적이 없었죠.
처음부터.
아, 그때는 이제 왜냐면 여당 선거 자체가 여당이고 야당이고 돈 선거인데 전부 그때서부터 야당은 무료 봉사했어요.
새로.
어, 뭐 밥도 자기가 사 먹어야 되고 어디 여비 주는 것도 없이 그냥 와서 하면 어디 지시하면 자기 차 있어서 갔다 오고, 또 이제 차비도 없는 사람은 때에 따라서 왕복 차비만 겨우 주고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 어렵지 않은 시절이 없어요. 항상 자금난에 쪼달렸고, 또 이제 조직 선거였기 때문에 이제 맨날 사무실을 드나들었죠. 이제 왔다가 어디 갔다 오라면 당원이 어딘지 불모지다 이게요. 어디 무슨 면 무슨 동네가 불모지다 그러면 거기 다 쫓아가서 지나다니는 사람 붙들고 우리 당에 입당 좀 해주시오. 어? 지, 지금 응? 여당이 이제 박정희 정권 때잖아요.
예.
응? 이렇게 독재에 허덕이고 이러는데 당신 자식을 위해서, 어? 우리가 이 야당을 좀 살려야 되지 않겠느냐. 응? 표도 찍어주고 그러니까 우선 입당서부터 좀 해주시오. 여기 불모지인데. 그래가지고 입당을 해서 그, 그러니까 투표구가 보통 두 동네가 투표구 하나씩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든 참관인 두 명은 입당을 시켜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게 뭐 어렵지 않은 게 없었지. 그러면 아, 또 가고 또 가고 몇 번 가서 그걸 다 빈 투표가 없이 당원 확보를 했어요.
그럼 최근에, 최근에는 어떻게 지금 요,
최근에 하는 거 보면 뭐 에스엔에스로다가 이렇게 하고 가서 직접 찾아보고 호소하고 이런 게 없어서 표로 다 연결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 가지고는. 예, 그래 이제 옛날같이 그렇게 직접 찾아가서 동네에 이제 그 점조직으로 당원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 너 친한 사람이 뭐냐. 그러면 촌사람들은 그 야당 활동을 못 해요. 그럼 이제 같이 가서 도와주고 같이 좀 가자. 그러면 같이 가서 얘기해서 그 입당 권유도 하고 뭐 또 이제 시국에 대한 거, 뭐 우리나라가 이렇게 독재에 시달리고 이러면 우리 후손까지 그 책임이 우리한테 있는 거다.
예.
후손한테 원망 안 들으려면 넌 좀 민주화에 같이 동참해달라. 어, 이렇게 이제 호소해. 어렵지 않은 이야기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시- 그럼 그 최근에 최근에 충주민주당의 상황은 어떻게 보세요?
<laughs> 지금 민주당은 뭐 사분을 내 있다고 보면 되죠, 뭐. 어, 전부 다, 이, 이게 이제 경선을 하면, 이 제도는 참 좋잖아요. 경선이라는 제도가 참 좋은 제도입니다.
네, 예,
그러면 경선에서 지면 승복을 하고 같이 도와야 되는데, 어? 경선에서 지는 사람이 승복을 잘 안 하려고 들어요.
네.
어. 그리고 또,
그 체계가 안 잡혔단 말씀이시죠?
아, 그런데 체계가 안 잡힌 원인은 지구당이 불모지가 돼가지고 지역위원장이 없이 공석일 때가 많아서 그래요.
그렇지. 예. 아, 그렇지.
아, 그런 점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전히 충주민주당은 힘든 점은 아, 여전하다 말씀이시죠? 여전히.
그렇죠. 이제 지금도 힘들지만은 그래도 옛날같이 까미 되는 후보가 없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어, 저 정도면 까면 된다고 하는 후보가 몇몇 간이 있으니까 그래도 거기에 희망을 갖습니다.
예, 예, 예.
음, 우리 민주, 충주민주당의 총무부장, 지금으로 얘기하면 사무국장 일도 맡으셨을 텐데, 혹시 이 충주에서 민주당원으로서의 활동을 하면서 어려우셨던 일이 기억에 남는 게 있을까요?
사업도 했었는데 전두환 시대죠.
음, 네.
네.
어, 그러면 이제 경찰들이 은근히 와가지고 전화를 해요.
음,
음,
어, 전화를 해가지고 뭐가 뭐가 뭐 잘못됐으니까 뭐 좀 와줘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경찰서로.
협박성.
어, 뭐 크게 협박은 안 하고 그냥 이제 술일을 하는데
아,
예,
그게 좀 기분이 좀 나쁘죠, 그지?
네,
네네.
그러면, 아, 나 장사해서 경찰서 갈 일이 없다. 못 간다.
예.
그러면, 아니, 저녁이라도 좀 와서, 어, 어, 좀 와달라.
아,
그러면 이제 밤에 가서 뭐 조사 아닌 조사를 받은 적도 있어요.
예, 예.
어, 몇 번 있죠.
그런 충주민주당의 애환을 잘 아실 텐데 우리 고문님께서는 시의원도 출마하신 이력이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
어. 예, 두 번 칠,
혹시 그 추억에 대해서 혹시 해주실 말씀이 있을까요?
어, 이제 뭐 꼭 나올래서 나온 게 아니고, 이제 그때 이제 어, 후보가 없으면 나래도 민주당의 덕을 한 표라도 얻으면 덕이잖아요, 이제. 그래서 야, 적에게 다 내줄 수가 없으니까 내가 꼭 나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여러 사람을 같이 해서 야, 우리 나오자는 이제 후보는 다 못 냈고 이제 몇몇간이 나갔어요. 그래서 뭐 <laughs> 두 번 나가서 두 번 다 <laughs> 갑자기 해가지고 뭐 광고, 광고사에 맡기지도 못하고 그냥 전부 포스터하고 뭐 이런 뭐 문구도 이렇게 붙이는 것도 내가 혼자서 한 닷새 동안 혼자서 등을 하게 만들어서 선거운동도 못하고 누가 도와줄 사람도 금방 갑자기 공포를 했으니까. 어.
그 충주민주당 역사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습니까?
예, 그게 이제 어, 소위 말하는 이제 삼당 통합, 삼당 야합이라 그랬죠, 우리는.
예, 예.
어, 그때 이제 그 김영삼이라는 사람이 그 발밑으로 들어갈지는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아주 놀라운 일이 발생한 거죠. 예, 예, 그런지 그때 저는 어, 바로 그 이제 갑자기 탈당이 돼가지고 탈당을 안 하면 어, 그 이제 삼당 합당이 됐으니까 당적부가 글로 넘어가서 한 당으로 통합이 됐어요. 그쪽 당원이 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즉시 탈당을 했어요.
충주민주당에 지금까지 활동을 해오면서 좀 안타깝고 아쉬운 점이 좀 있으셨다면 어떤 점이었습니까?
어, 이제 가장 안타까운 거는 후보군이 부족해가지고, 어, 국회의원 깜이 없어서 후보를 못 낼 때, 어, 그, 어, 그럴 때 안타까웠죠.
아, 아, 그, 그런 적이 있었죠.
그런데 후보 물색을 해다가
진, 진,
예, 예.
기탁금이 없는 사람을 내가 기탁금 보조까지 해줘서 내세운 적도 있어요.
아.
어.
<laughs>